저 개인적으로 머스탱 마크 붙은 것보다 쉘비 마크 붙은 게 더 좋더라고요. 쉘비! 쉘비! I'm Shelby. I will kill you, motherfucker. 쉘비의 육중한 몸통 박치기! 죽어라. 아, 이거 그거 없구나. 얘는 왜 잡은 걸까? 나도 잘 모르겠어.
Is still on the run.
헬기야, 월급 받으면. 오이, 미친놈! 아, 갑자기 차선 변경했어. 어! 간다요. 넌 내꺼. 하핫 AMG 내꺼다. 헬기야, 좀 일 좀 제대로 하라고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지 말고. 아, 아파. 오이야, 너는. 감히 내 앞을 지나가다니. 오, 바위에 박혔다. 아아아. 블럭이 2개. 남은 차는 3대. <laughs> 얼마 안 가 다 잡겠지 뭐. 일단 너부터. 아, 너무 좋아. 아, 나에게 이상한 거 생겼지 너? 아, 못 잡았어. 아, 나만 아파. 날 아프게 하지마, 이 나쁜 놈아. 오! 똑똑한데?
You got it. Roadblock in position ahead.
Roadblock. 나 roadblock 박았는데 왜 이렇게 멀쩡해?
Monitoring spike strip release in your area. Proceed with caution.
마음에 안 들어. 어어. 아! 왜 이렇게 빨라, BMW. 나는 제발 죽어주지 않겠니? 나의 소원이란다. 나에게 죽으렴. 나의 실적이 되어줘. 나의 경찰 실적.
All units, roadblock in.
멋지.
오. 얘야, 스파이크는 그렇게 쓰는 게 아니란다. 이렇게 쓰는 거지. 어머, 스파이크 trap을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니까.
Monitoring spike strip release in your area. Proceed with caution.
너도 참. 아래도. 뭐야, 이게 안 죽어? 약해, 약해, 약해. 너희들은 너무 약해.
Roger that. 1073 approved.
약하다구.
Roadblock units deploying directly ahead of you.
아, 미안해. 너희들 다 나왔구나. 아, 약하나카니까 바로 세게 때리는 거 봐. 으. 아, 너무 멀어. 헬기야, 좀 실적 좀 올리라고. 실적 좀. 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. 1등 누구냐? 뒤에 한 놈 더 있지만 난 1등을 노리겠어. 난 왕의 목을 따러 왔다. 어? Fake? 아, 제발. 와, 진짜 왜 이딴 데로만 하는 거야, 나쁜 놈들. 이거 망한 거 같은데. 이 피로 어떻게 두 대를 잡어? 마지막 한 대. 가소로. 이게 너의 마지막이 될 것이다! 잡았다. 딸피로 잡았다.
Target has been apprehended. All units stand down.
Stand down.